다음 시청자분 전화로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시청자님 어떤 종목 있으실까요?
로보스타요.
네, 매수가 비중 얼마십니까?
42,300원에 20%요.
네, 20% 비중이신데 매수가가 조금 높으시네요.
예. 예, 좀 높을 때 이제 좀 사가지고 고민입니다.
예, 고민되실 것 같습니다.
예.
아, 이분께서도 최근에 이 종목이 신고가를 경신하는 날에 매수를 해주셨어요. 시청자님 맞으시죠?
예, 예, 좀 그런 것 같아요.
예, 로보스타 저희가 어떤 점 도와드리면 될까요?
예, 과연 이 가격대에 올라올 수 있는지 아니면 뭐 중간에 매도 시점이 어느 정도인지 그걸 궁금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32,000원에서 지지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리 시청자분 매수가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예.
전문가님.
자, 이 로보스타는 LG전자가 최대 주주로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예전에는 그냥 로보스타란 기업이었었는데 이게 아마 2015년도쯤에 아마 LG전자로 인수가 됐을 거예요. 연도 같은 경우는 약간 틀릴 수도 있습니다. 제 기억에 그때쯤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주가가 뭐 굉장히 좋은 그런 퍼포먼스를 보이기도 했는데요. 그랬다가 좀 올해 들어서 좀 이렇게 좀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는데, 올해 들어서 급등한 거는, 이 급등을 촉발한 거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였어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뭐 삼성전자에서 유상증자, 3자 배정 유상증자에 참여를 하고 또 그 최대 주주에 대한 지분들, 이런 부분들을 콜옵션을 행사하는 뭐 그런 계약을 체결을 하면서 이 로봇주가 결정적으로 이렇게 많이 부각이 됐는데요. 자, 그때가 거의 다들 고점이었습니다. 이 로봇 쪽 같은 경우는 길게 보신다라면, 장기적으로 길게 보신다라면 상당히 좋은 그런 섹터에 속해요. 왜냐하면 지금 우리 뭐 인건비들 뭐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이 로봇 가격이 이 주로 뭐 이 로보스타는 산업용 로봇을 주로 하는 그런 기업이긴 한데요. 그쪽도 마찬가지죠. 최저임금도 계속 올라가죠. 뭐 이런 게 낮아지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인건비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점점 점점 기업 측면에서 봐도 부담이 될 거예요. 또 그렇다고 일자리 뭐 이 인력 수급이 원활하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인구가 급격하게 줄어드는 그런 현상이 나옵니다. 자, 일을 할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점점 점점 줄어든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뭐 어디 가게를 하든 가게에서는 그 협동 로봇을 쓸 거고요. 또 이 산업 쪽에서는 이 스마트 팩토리화해서 이 저 산업용 로봇들이 수요가 굉장히 많이 늘어날 거예요.
그리고 뭐 최대 주주가 LG전자니까 그쪽에서 뭐 어떤 좀 이렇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있다라고 보셔야죠. 그래서 좀 아주 길게 보신다라면 좀 뭐 보유하신 가격, 그 가격 정도 이상도 가능하리라는 생각인데요. 지금 당장은 모든 로봇 섹터들이 거의 마찬가지예요. 좀 다 꺾였습니다. 이렇게 다 꺾였을 때 뭐 그럴 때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지금 10만 원 약간 위에 올라와 있는데 요거도 지금 조금 꺾이는 듯한 그런 모습이 나와요. 그러면 충분히 매물 소화할 시간이 충분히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보통 이렇게 섹터들이 강했던 섹터들이 한번 꺾이면요, 6개월, 1년 이렇게 조정을 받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그 기간 동안 줄줄이 빠진다라는 게 아니라 좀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이렇게 조정을 받는 그런 모습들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시간은 상당히 좀 많이 걸릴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뭐 현재 상태에서는 조금 뭐 목소리를 이렇게 들어보니까 약간의 좀 여유는 좀 갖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세상이 그렇게 변해가는데 안 올라가겠냐. 그리고 최대 주주가 LG전자다. 뭐 요 부분을 보고 조금 기다려 보시면 매수하신 가격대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아서 그렇지 매수하신 가격대 이상에서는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요 종목 로보스타를 잘 정리하고 나오시면 좀 움직이면 그때 상황 봐서 기술력이 가장 좋은 그런 주식을 로봇주를 하더라도 하셔야 됩니다. 기술력이 가장 좋은 기업은 우리나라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니까요. 좀 올라가서 잘 빠져나오시면 1등주 레인보우 로보틱스로 조금 교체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시청자님.
예, 예.
시간을 낚는 강태공이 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예.
괜찮으실까요?
그래서 장기간 이제 보유를 하지 말고, 뭐, 요 중간에 이제 그 매도 시점이 어느 정도로 잡으면 될까요?
네, 한 매물 소화 과정이 6개월, 1년 정도까지도 진행될 수 있다고 보셨으니까 내년 정도, 내년 이맘때 정도 매도를 한다고 볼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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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년 이맘때 정도의 매도를 하신다라면 일단 뭐 주가가 옆으로 계속 이렇게 횡보하는 모습일 거고요. 강하게 올라온다라면 뭐 한 4만 한 5천 원대 이상 정도, 그 정도까지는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뭐 그 부분은 이게 변수가 너무 많습니다. 지금 그 변수들을 일일이 들면 다 들 수도 없을 정도인데 만약에 미국 경기가 침체가 된다라면 경착륙에 따라 틀릴 거고 연착륙에 따라 틀릴 거고요. 연착륙이란 가정하에 말씀드릴게요. 경착륙이 되면 이 로보스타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 다들 부러지고 다들 어려울 거예요. 그러니까 연착륙이란 전제하에 말씀드리면 만 4만 5천 원대 정도, 요 정도까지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아까 시청자님 말씀하셨을 때 중간에 좀 정리를 하고 싶은 그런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중간에 정리하실 상황이라면 오늘 다음 주에 바로 정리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위쪽보다는 아래쪽으로 지금 좀 더 움직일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시청자님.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잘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장기 투자, 예, 시청자님, 장기 투자 적합한 업종 로봇 맞습니다만, 만약에 단기적으로 좀 해결을 봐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다음 주 바로 매도가 필요한 종목으로 보고 있습니다. 최대 주주가 LG전자인 로보스타, 매물 소화 과정 필요한 시기이고요. 45,000원 목표 주가 나왔습니다.